자, 오늘 저녁에는 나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라고 하는 말씀으로 성탄절을 앞두고 오시는 예수님, 우리가 정말 예수님 우리가 정말 만나야 된다. 예수님을 만나지 않는 예배, 예수님과의 만남이 없는 성탄절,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마음에서 오늘 저녁에는 우리의 자랑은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하듯이 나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다 라고 할 수 있는 이 은혜가 오늘 저녁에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자랑거리를 만들려 하고 그 자랑거리가 다른 사람의 자랑보다도 내 자랑이 더 크기를 모든 사람이 다 원합니다. 아마 사도 바울도 이런 일에서 두 번째 가라면 서러워할 정도로 자랑거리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죠. 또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베냐민 지파입니다. 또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 또 율법을 지키는데 누구한테도 뒤지지 않을 만큼 열심으로 율법을 지키던, 열심당원이라고 할 소리를 들을 만큼 율법을 지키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에요. 많은 자랑거리가 있죠. 거기다가 그는 가말리엘의 문하생입니다. 학문적으로. 또 거기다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요. 세계 최고의, 그 당시 바울이 활동할 당시 세계 최고의 나라고 세계의 중심지, 모든 길은 로마로 라고 하는 이 소리가 나오던 그 시대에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사람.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이전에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도 육신적인, 인간적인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자랑거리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자랑거리가 바뀌어졌다는 거죠. 그렇게 자기가 자랑할 수 있었던, 자랑거리가 너무도 좋은 것들이 많았던 그런 바울 사도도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아, 그것이 자랑이 아니구나. 내가 헛된 것을 자랑했구나. 허망하고 썩어질 것, 있다가 없어질 것, 이런 것들을 내가 자랑했구나. 참된 자랑거리를 만나니까 지금까지의 자랑거리를 그는 자랑거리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까지의 자랑거리를 그는 배설물처럼 여긴다. 아, 이 배설물.
그것이 오히려 바울 사도 이전에 예수님 만나기 이전에 자기 자신이 예수님에게서 멀어지고 예수님을 방해하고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었던 그 원인이 되었던 걸 알았어요. 그것 때문에, 이전의 자랑거리 때문에 그는 예수님을 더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어요. 복음을 훼방했어요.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가만히 있을 일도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육신의 자랑거리 때문에 바울 사도는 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증오했고 정죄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훼방했고 이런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내가 얼마나 죄인이었는지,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내가 얼마나 몹쓸 짓을 했는지, 죄를 지었는지 이게 깨달아진 거죠. 예수님이 없을 때는 자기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것이 자랑거리였는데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 좋은 것들을 내가 가지고 있다고 자랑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자랑거리가 완전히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우리는요, 자랑거리가 바뀌어진 사람들입니다. 바뀌어진 사람, 자랑거리가 바뀌어진 사람들이에요. 이전엔 우리도 바울처럼, 우리도 이전에 사울처럼 우리도 돈을 자랑하고 지위를 자랑하고 명예를 자랑하고 학식을 자랑하고 땅의 것, 세상 것을 자랑했습니다. 학문을 자랑하고. 그런데 예수를 믿고 진정 예수님을 만난 사람, 진정 예수님이 자기의 구원의 주가 된 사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확신을 가진 사람, 거듭남의 확신을 가진 사람, 죽어도 나는 죽는 것이 아니라 이 죽음은 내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이 된다고 믿는 사람, 예수를 진정으로 만나서 예수가 구원의 주가 된 사람은 반드시 자랑거리가 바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입에서 무엇이 자랑되느냐를 보면은 그 사람의 믿음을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의 마음에 누가 그 마음을 다스리고 있냐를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의 관심이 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거듭난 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요. 정말 그리스도인이 되었는지 아닌지 알 수 있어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연말 우리가 성탄을 앞두고 연말을 맞고 있는데 정말 여러분의 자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자랑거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람은 부러운 사람이에요. 금은보화를 가진 것이 부럽지 않아요. 온 천하를 호령할 수 있는 권세 가진 사람 부럽지 않아요. 누가 부러운 사람이냐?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 정말 부러운 사람이에요.
권세 이긴 자도 이 사람 못 이겨요. 물질 가진 자, 학문을 가진 자 못 이겨요. 학문을 가진 사람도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면 다 추락하는 낙엽처럼 됩니다. 권세 가진 자, 또 재물을 가진 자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이다가 가면 다 가을에 나뭇잎이 나무에서 떨어져서 사람들에게 밟히는 낙엽이 되듯이 그렇게 나중에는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은 이전의 사람이 아니에요. 육신과 세상을 따라 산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은 다 세상을 자랑합니다. 소유를 자랑합니다. 학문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은, 이 사람은 완전히 새 사람이 된 사람이에요. 믿습니다. 새 사람이 된 사람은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내가 어떻게 새 사람이 되었는데 학문이 만들어준 것이 아니고 권세가 만들어준 것이 아닙니다. 내가 새 사람이 되는 것은 세상 어떤 일로도 될 수 없어요. 내가 새 사람이 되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내가 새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새 사람이 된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잃어버릴 수가 없어요. 은금과 바꿀 수가 없어요. 왜 바울 사도가 이렇게 자랑할까요? 그렇게 자랑거리가 많았던 사람이 그 자랑거리, 많은 자랑거리, 모든 사람이 그 중에 하나라도 갖기를 원하는 그 좋은 자랑거리를 많이 여러 개나 가지고 있던 바울 사도가 왜 다 그것을 버리고 오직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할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만 바울 사도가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무엇 때문에 산다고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이 물질 때문에 산다고 믿습니까? 건강 때문에 산다고 믿습니까? 양식을 먹고 있기 때문에 산다고 믿습니까? 일거리가 있어서 산다고 믿습니까? 지금 우리가 아까도 바울 사도가 자랑하던 그 안에 이런 것들은 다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만나기 이전에는 이런 것들이 자랑이 있을 수 있어요. 나는 소유가 많다. 나는 집이 좋다. 난 좋은 자동차를 타고 다닌다. 나는 얼마든지 맛있는 거 먹으면서 좋은 것을 구경하면서 여행하면서 살 수 있다. 이런 것들은요, 우리가 이전에 예수님 만나기 이전에 이게 자랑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예수님을 정말로 만나서 예수님으로 나의 구주를 삼고 내 죄가 사함을 믿고 내가 구원을 믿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이 사람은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짐이 세상 것으로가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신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 모든 것이 다시 회복된다고 하는 이 믿음을 갖게 되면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우리의 진정한 자랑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은혜를 우리가 받으면은 자랑거리가 이제 바뀌어져요. 이전의 자랑거리는 다 쓸모없는 거예요. 이전의 자랑거리는 오히려 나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르게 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학문이 걸림돌이 되죠. 재물이 걸림돌이 되죠. 명예가 걸림돌이 되죠. 권세가 걸림돌이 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권세를 잡으려 하지만 권세에 들어가는 사람들 보세요. 하나님하고 멀어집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던 사람도 권세의 길에 들어가 보세요. 하나님 멀어집니다. 그 좋으신 십자가의 은혜를 저버립니다. 바울 사도가 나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은 본인 자신이 이전에는 그것 때문에 자기가 산다고 생각했어요. 자존감을 느꼈어요. 나는 8일 만에 할례받은 사람이다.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나는 베냐민 지파다. 나는 가말리엘의 문예생이다. 나는 로마의 시민권자다. 나는 이스라엘 세 지파 중에 가장 보수적이고 가장 하나님을 사랑하는 바리새파 사람이다. 이것이 그것 때문에 그가 살았다고 생각하고 자존감을 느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은혜를 입고 나서 이것이 얼마나 쓸모없는 일이고 이것이 얼마나 허망한 일인가, 이걸 깨닫고 난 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자랑이라. 바울 사도가 뭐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미련해서가 아닙니다. 몰라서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을 다 경험해봤던 사람이에요. 이전에 자기 자랑거리 배설물처럼 여긴다고 하는 이 자랑거리를 다 경험해봤던 바울 사도예요. 그걸 못 느껴서가 아닙니다. 그걸 몰라서가 아닙니다. 다 이미 누려봤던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그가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이유는 십자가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이것을 바울 사도가 깨달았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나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십자가가 자랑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어떤 것도 우리를 살리지 못합니다. 내가 아무리 다른 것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자랑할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살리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만 우리를 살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말하듯이 우리도 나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라고 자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 사도는 왜 이렇게 나의 자랑은 십자가라고 자랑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우리가 치유를 받기 때문이다. 치유를 받는다는 거예요. 치유를 받는다. 이사야 53장 5절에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을 입은 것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치유를 받아야 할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나는 병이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치유는 육신의 치유가 아닙니다. 근본적 치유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치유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우린 치유받아야 돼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진노의 대상이 되고 심판의 대상이 되고 원수가 되어지게 된 것이 뭐 때문이냐면 죄 때문에 그래요. 죄 문제만 해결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잃어버린 낙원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모든 기업과 영광을 차지하게 돼요. 죄 때문에 이것이 단절된 거예요. 이 죄 문제만 해결된다면 다시 우리는 원상복구되는 거예요. 근데 이 죄에서 치유받는 길이 뭐냐? 죄에서 치유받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우리를 이 죄에서 치유해 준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십자가에서 흘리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 피가 우리의 죄를 씻어낸다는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어야 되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되고 심판받고 징계의 대상이 되고 하던 우리가 이 죄에서 치유를 받게 되면 우리는 새 사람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천국의 기업과 영광을 차지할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 사도는 물질로도 안 되고 학문으로도 안 되고 권세로도 할 수 없는 이 잃어버린 나라와 잃어버린 영원의 생명을 회복하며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영광을 차지하는 이 모든 길이 죄로부터의 우리가 치유, 근데 이 치유를 다른 것은 하지 못하지만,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만 우리를 치유하여서 우리를 새 사람 만드시고 우리를 하늘의 사람으로, 영광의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는 그 은혜가 십자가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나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은혜를 받았기에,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은 다 이 은혜를 받았기에 우리의 자랑도 바울 사도와 같이 예수님의 십자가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 그것을 자랑하는 사람이 정말 그리스도인이고 거듭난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이고 하늘의 백성이고 천국을 차지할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바울 사도가 나는 오직 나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자랑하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만 우리는 참된 소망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참된 소망. 예수님이 없는 사람은요, 아무리 무슨 소망을 말하고 비전을 말하고 미래를 말해도 다 안 돼요. 사람의 뜻대로 됩니까? 사람이 어떤 계획을 세운다고 됩니까? 사람이 어떤 정치적인 계획을 세운다고 됩니까? 경제적인 계획을 세운다고 됩니까? 통일의 계획을 세운다고 됩니까? 개발의 계획을 세운다고 됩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없는 이 땅은 흑암의 세계, 어둠의 세계, 절망의 세계, 희망이 사라져버린, 희망을 얻을 수 없는, 희망을 노래하고 있지만 희망을 찾을 수 없는, 희망을 고대하고 희망을 간절히 원하고 있지만 희망을 찾아보기 어려운 이 시대예요. 그런데 그런 이 세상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서 희망을 잃어버리고 절망 가운데 고통받고 좌절하고 있던 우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시는데 이 희망은 영원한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참 소망입니다. 이 소망만이 우리를 소망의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뭘 가졌다고 소망을 갖습니까? 여러분이 어떤 일을 얻었다고 소망을 갖습니까? 어떤 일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졌다고 소망을 갖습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오늘 이 저녁에 다시 한번 여러분 안에 내가 헛된 것을 자랑하고 있었다면, 내가 다 썩어지고 허망한 것에 이를 것을 자랑하고 있었다면 다시 마음을 바꾸고 은혜를 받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기 위해서, 이건 우리가 지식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연륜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와서 우리를 새 심령으로 만들어 주시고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때만이 우리가 십자가의 예수를 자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건 지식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래 다녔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직분 가지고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저녁에 이제는 여러분들이 희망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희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세상의 사람들은 부끄러워하고 오히려 그것을 비난할 수 있고 정죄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죽은 사람이 무슨 그리스도냐? 십자가에 죽은 자를 믿는 너희들이 정신이 있는 사람이냐? 라고 할 수 있어요. 몰라서 그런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권합니다. 바울 사도와 같이 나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입니다. 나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입니다. 이것이 고백되는, 이것이 자랑이 되는 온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기도를 하십시오. 그 소망을 가지십시오. 그 믿음을 원하십시오. 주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